길고 긴 작업 잘 끝났습니다. 크로나크이고요. 크로나크 151 HG 모델입니다. 일단은 작업 전에 테스트를 못했어요. 스풀이 안 돌아서. 근데 이제 잘 돌아요. 노브 좋고요. 클러치 조금 여러 번 테스트 해볼게요. 좋아요. 릴링감 꽤 괜찮고요. 기어비가 좀 높은 것 치고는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기어비가 높은 것 치고 괜찮은 거지 뭐 6점대 기어비보다는 좋을 수는 없어요. 작업 전에 릴링감이 어떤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으니까요. 잘 됐고요. 튜닝을 하실 거면 꼭 따로 말씀해 주세요. 클러치 누르시고, 아, 요걸 안 했구나. 다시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을 잡아주세요. 잡았죠? 여기서 살짝만, 그러니까 딱 잡았을 때 느낌이 12시라고 쳤을 때 한 11시 정도까지만 풀면 이렇게 살짝 움직일 거예요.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해주세요. 그리고 릴 수령하시면 원심추 설정 한번 확인하세요. 지금은 제로인 상태니까 예, 원심 특유의 소리가 있으니까요. 끝.